안녕하세요. 메이드 카페에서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애플땅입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섹시를 맡고 있는 난 여기서 섹시를 맡고 있는 메이드 나나라고 해.
아유, 나나씨, 아유, 반갑습니다. 예.
편하게 나나짱이라고 불러.
아, 저도 나나짱이라고 불러야 되나요?
그럼.
예, 예, 나나짱. 예, 예, 예.
한 분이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질문 없으세요, 가지님?
애플땅이 가장 좋아하는 애플이에요.
어머, 뭐야 터프가이. 고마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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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